야, 이거는 진짜 이 새끼는 장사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? 힘 삼 올려주고 덱스 삼, 인트 삼 하라는 거잖아. 경험치 획득량 사 오 퍼센트. 야, 물방 일. 이건 안 할 수가 없는 거야. 이래서 게임하면 안 되는 거야, 여러분들. 이거 참아? 못 참아. 자, 경험치 오 퍼센트. 심지어 기간제야. 영구도 아니야. 사월 이십육일까지야. 그러니까 이게 안 할 수가 없어. 게임하다 보면은. 저 정도 캐릭 가진 사람들은 힘 삼, 덱스 삼, 인트 삼 버릴 수가 없는 수치예요. 이거는 마누라가 말려도 해야 돼. 진짜 집, 집 한번 싸우자는 마인드로 해야 돼요. 안 할 수도 없는 노릇이야. 야! 각성 알폰스 씨발! 뭐야! 돈 벌었다! 씨발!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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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야? 와, 씨. 자! 생명 이백! 죽음 이백! 피브이피 근거리 주댐 오백! 리덕션 무시 오백만 원입니다. 기분 좋아졌어. 오백만 원. 추억 오백! 바로 이천사백만 원. 이게 패키지지 씨발. 이거 다 사면은 돈 천만 원도 안 들어가? 저거 푼다는 얘기는 사실상 문양이 또 나온다는 얘기거든. 야, 오천만 원에 풀 찍을 거 천만 원이면 찍는데 당연히 준비해놔야지. 니네 존나 무서운 거야. 당나귀 앞에 당근 달아가지고 천천히 달리라고 하는 거 봐. 형님, 제가 하루 종일 일한 가격보다 돈 더 쓰시네요. 그래서 이 게임 하지 말라는 거야. 이 족같은 게임. 여러분들은 저처럼 하지 말라고.
아무거나 나와도 괜찮으니까 빨리 좀 돌려주세요.
짠해 병신 새끼 내 건. 야 씨발 하이네 뭐야. 와, 미쳤는데? 오늘 뭐 될 것 같아. 야, 느낌 뭐가 이상하다 오늘. 오늘 신화 뽑나? 야, 미쳤다. 개잘 나온다 지금 이게. 야, 분위기 쎄하다 오늘. 뭔가 레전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야, 엘바인! 엘바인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할게요 형님. 감사합니다 형님. 어? 여기서부터 이제 최상급. 여기에서는 전설도 나옵니다. 전설 나오면은 뭘까? 바로 신화 도전 가능합니다. 신화 나오면은 바로 캐릭값 두 배 떡상. 신화 나오면 왜, 왜 떡상이냐? 중복이 세 개거든요. 그러면은 중복 세 개면은 최소 사억 받아요. 신화 중복 네 마리면은 확정 유일이죠. 나도 한번 뽑아보자. 패키지는 매일. 그렇지! 각성 발록! 발록이 아이고 이쁘다. 오늘 좀 늦었네 우리 아기. 어서와라. 아, 아이고! 이게 맞지. 아. <laughs> 일단 지금 아까 컬렉으로 얼마 벌었죠? 아, 컬렉으로 아까 이천만 원 넘게 벌었기 때문에 아. 오늘 돈 많이 벌었어요. 저 합성을 일단 한 다섯 장 하고 결과가 어떨지.
아니 씨발, 아니 한 장이면 누가 이 게임을 내. 중복도 아니야 씨발. 이 새끼만 유일하게 하나 더 있구나. 아 저 아니 씨발, 뭐야 게임. 아니 확률 이게 맞지 씨발. 감사합니다. 아 앞에가 멘징했네요. 이게 맞아요. 아 이게 맞지. 이게 맞지. 타이밍 있다니까. 그렇지, 이게 맞지. 우우우 이게 맞지. 우우우우우우 리모컨질 중이야 택진이형. 이래야지. 이게 맞죠. 오늘 뭐 나오겠다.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. 열 개 한 번에. 자, 몇 장이 보이십니까? 몇 장이 보입니까? 세 장이 보입니다. 딱딱딱딱딱. 자, 한 개! 밑에 두 장. 딱딱딱딱. 그렇지. 정확히 세 장. 트리플. 그렇지. 이쁘다 이뻐. 아 이거 열네 마리야? 이게 모아서 하는 게 맞거든. 이게 이거 열네 마리 해봤자 안 나와. 한 번, 두 번, 세 번이잖아. 세 번 눌러서 안 나와 이거. 가볼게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, 아 안되겠다. 그러면은 방송으로 과정을 보였는데 결과를 안 말해주면은 이거는 방송하는 사람 비제이로서 아닌 것 같아. 그냥 가야 될 것 같아. 가자. 아 씨발. 자, 기도해주라. 눌렀다 얘들아.
일삼이. 한꺼번에 보지 말고.
하나씩. 쓰리, 투,
<clears throat> 코, 코.
제발!
코를 눌러줘.
아 제발 한 장만 주라. 열심히 할게요 제발.
잠깐만, 신발 신어야겠다. <laughs>
아 씨발. 아, 한 마리만 나오면 되는데. 아 진짜, 아, 진짜 열심히 하는데 진짜 한 마리만 넣어주지 진짜. 인간 좀. 쓰리. 야! 아, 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할게. 아 근데 저 없는 거네. 아, 아 고민되네 이거.
없는 거야?
아리아 울프가 올라가는 게 뭐 있어? 아 근치 일 퍼센트야?
르벤들님 별풍선 열.
아 컬렉이 그렇게 좋진 않네. 근데 조합에서 뭐 올라가는 게 있던데? 아리아 울프랑 뭐 하나 있으면은 올라가는 게 있던데? 아 나오면 돼. 지금 나오면 돼. 오늘 나오면 씨발 캐리값 사억 된다. 존나 떨린다 지금 나. 개흥분했다 지금. 나오겠냐? 안 나온다에 내 불알 건다. 어차피 네 불알 필요 없잖아 이 새끼야. 걸을 때도 소리만 나오고 이 새끼야. 방금 소리. 신화 나올 확률 십일 퍼센트입니다. 나오면 이억 번다. 현차 이억이다. 돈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명성의 문제고 앞으로의 방송 미래가 달렸다. 안 팔 겁니다. 팔 생각도 없어요.
전전애님 애드벌룬 열한 개 감사합니다.
리니지 평생 할 겁니다. 저 진짜 이번 생의 소원은 유일 본주예요. 유일 본주가 소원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목 터져라고 할게요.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도 원하는 겁니다. 경리야, 손 올려봐. 쓰리, 두 손으로. 투, 조동아리 오만 원 쳐버립니다. 눌렀습니다. 자, 경리랑 눌렀고요. 쓰리, 쓰리, 투, 원, 가자! 원. 갑니다! 제발! 야! 야, 씨발! 야! 야, 사억이다, 씨발, 사억! 사억! 경리야!
아 대박.
감사합니다!
와, 신화가 저렇게 생겼구나. 오! 오늘 느낌
아, 아, 씨발!
라트비 이렘씨엠 소양님 애드벌룬 열 개.
아, 감사합니다, 형님들! 아,
노년동지신님 애드벌룬 스물여덟 개 감사합니다.
아, 씨발! 아, 감사합니다, 형님들!
라트비 이렘 진짜 소름이 돋네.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, 형님들!
키읔키읔 만만업 축하드립니다.
아, 진짜 나올, 나올 줄 몰랐어요.
빠르고대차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
예. 아, 씨발.
대세는 만만님 애드벌룬 쉰 개 감사합니다.
아,
딕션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유일 다 왔어, 씨발. 이거 열한 번만 실패하면 돼.
엔씨진 축하드립니다. 형님 조만간 본방수해주고
유일이야. 와, 감사합니다.
나, 나 우는 거, 나 이렇게 우는 거 처음 본다.
어?
축하드려요.
아까 불알건 새끼 나와, 이 개새끼야.
인생 이응님.
불알 개새끼, 너 떼 개새끼 호두 같은 놈아. 와, 그럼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돼요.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바로 유일이야.
레디리디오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
지금 니세마라마 해도 여름이면 나와.
에드오님 애드벌룬.
사, 오 개월이면 나와 이게 지금. 와, 이거 엔씨에서 주는 선물이고 시청자분들이 주는 선물이야. 와, 너무 감사합니다, 형님들. 아, 아 등호 호칭이 없는데? 와, 쓸 수가 있구나 호칭을. 유일진?
라이츄 님 별풍선 백 개 감.
야, 씨발. 이렇게 하면은 오, 그러네. 옛날 리니지 감성 나네. 아, 원래는 뭔가 되려나 보다. 작년엔 진짜 재수없는 일만 있었는데 원래는 뭔가 풀려나 보네요.
빡태 캐릭 싼게 신이 한수네.
빡태 캐릭이 축캐릭이네. 잘 샀어. 빡태야, 그 좋은 캐릭 싸게 줘서 고맙다. 덕분에 또 유일 본주 한번 해보겠네. 게임하고 싶으면 형 거 하면 돼. 언제든지 와. 그리고 미안한데 빡태인데 헉팀을 때리고 있네. 어, 인연이란 게 참. 그래, 행복해라. 매니저 그 유일 진 집이라고 그 신화 나온 집이라고 앞에 플랜카드 달아. 동네 사람들 보게.